어? 궁금러들 뭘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냐고? 아이쇼핑. <laughs> 아이쇼핑 한번 시작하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푹 빠져들잖아. 나는 쇼핑을 엄청 좋아하는데 인테리어 소품이나 리빙템 쪽으로 많이 보는 것 같아. 그래서 쓸데없는 거 산 적도 많아. 근데 오늘은 겨울에 쓸 난방용품 아이쇼핑을 좀 했어. 뉴스 보니까 이번 겨울에 엄청 추울 거래. 궁금러들 겨울맞이 준비 다 했어? 응? 좋은 거 있으면 공유 좀 해달라고. 아, 궁금러들 최근에 지인이 알려준 겨울철 꿀템이 있는데 알려줄까? 바로 리빙바웃에서 나온 온잠 매트야. 궁금러들, 이게 뭐냐면 탄소 매트야. 내가 쇼핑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탄소 매트를 찾아봤는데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 근데 온잠 매트에 끌렸던 이유가 이 안에 들어있는 소재 때문이야. 탄소 매트는 기본적으로 따뜻한 게 중요하잖아? 근데 이거 살 때 중요한 게 피부 겉에만 따뜻하게 해주는 건지 아니면 몸속부터 따뜻해져서 체온을 올려주는 건지를 꼭 확인해야 한대. 왜냐하면 체온 일 도 차이가 면역력에 진짜 큰 영향을 주잖아. 그래서 이 안에 들어있는 소재가 뭐냐고? 이 온잠 매트는 세라비다 화이바라는 솜을 사용했대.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인증한 소재래. 몸에서 방출된 열을 체내에서 순환시켜서 몸속부터 따뜻하게 만들고 체온도 올려준다고 해. 그러다 보니까 한두 시간만 잠깐 잠을 자도 푹 잔 것처럼 수면의 질을 높여준대. 거기에 피로를 회복하는 기능도 있어서 고급 호텔 침구류에도 들어간 소재라고 해. 이렇게 말만 들었는데도 따뜻함이 느껴지지 않아? 내가 지금 깔고 있는 게 퀸 사이즈인데 이게 또 투난방이 가능하대. 투난방이 양쪽 온도를 각각 조절할 수 있다는 거야. 나는 따뜻한 걸 좋아하니까 오십 도로 설정하고 누워볼게. 자. 음. 음. 음, 따뜻하다. 금방 따뜻해지네. 따뜻하고 푹신하니까 잠깐만 누워있어도 잠이 막 쏟아질 것 같아. <laughs> 나는 예전에 그 온열 매트 살 때 항상 반반씩 이렇게 온도 조절되는 기능이 참 좋더라고. 아이랑 거의 어렸을 때 같이 자는데 아이는 너무 춥게 자고 나는 되게 따뜻하게 자니까 체질에 따라서 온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 근데 이거는 또 부드럽고 또 뭔가 푹신한 느낌까지 있으니까 우리 아들도 되게 좋아하겠다. 아, 따뜻해서 피로가 확 풀리는 느낌이야. 지금 따뜻한 건 좋지만 전자파는 싫어서 걱정하는 궁금러들 있지. 궁금러들, 전자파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전자파 너무 많이 쏘면 머리도 아프고 그렇잖아. 나도 솔직히 탄소 매트를 깔면 내 몸이랑 착 붙어 있으니까 괜찮은 걸까 싶었는데 이건 전자파 걱정을 안 해도 된다고 해. 탄소 발열선이 들어가 있어서 몸에 안 좋은 전자파는 차단하고 유익한 원적외선은 방출해서 푹 잘 수 있게 도와준대. 그리고 내가 진짜 걱정했던 게 있었거든. 탄소 매트 찾아봤을 때 화재에 대한 걱정 글이 엄청 많은 거야. 전기 매트는 열을 발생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매트리스랑 라텍스, 메모리폼 위에 사용하면 열이 전달돼서 녹거나 손상이 될 수 있다고 해. 근데 이 온잠 매트는 매트리스나 라텍스, 메모리폼 위에 사용해도 문제가 없대. 그리고 보일러를 틀 때 난방비 걱정하는 궁금러들 있지. 이거 한 달 내내 사용해도 전기세 부담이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해. 이렇게 얘기를 듣는 것보다 직접 써보고 싶은 궁금러들이 있다면 구매 후 십오 일 동안 무료 체험이 된다고 하니까 부담 없이 사용해봐. 그리고 이게 백 퍼센트 국내에서 만들다 보니까 고장나면 수리 맡기기도 편하고 빠르대. 거기에 삼 년 동안 무상으로 수리를 해준다고 해. 삼 년이나 무상으로 에이에스를 해준다니 진짜 대박이지. 깊게 잠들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고 싶은 궁금러들, 이번 겨울에 이 리빙바웃 온잠 매트 위에서 건강하고 편하게 꿀잠 자보는 거 어때?